모르겠다. 음. 자, 그냥 일단 뽑죠. 미스트하고 같이 쓰는 세트 니케지? 일단은. 아, 근데 저걸로 뽑을 수 있나? 부족할 것 같긴 한데. 잠만, 금색이 안 나오는 거는 그냥 변수인데? 아니, 이건 너무한... 몇 연차지 내가? 어. 잠만, 이상하다. 육십 아닌가? 어. 변동도 없어. 캐릭터도 안 나와. 일단 애부터 뽑자. 어, 이렇게 된 거. 애부터 뽑으니까 나오네.
그거 양산형이
하나? 엘리시움이었던가? 미스틱이? 오케이.
전설의 해적! 마스터님 등장이요!
마스트구나. 나 왜 미스트라고 기억했지? 이름 자체가 이상했네. 앵커가 어, 나올 생각을 안 한다? 어. 진짜 나올만 하지 않나? 아, 이러면 나 황금 티켓으로 바꿔먹어야 되긴 하는데. 금색이 안 터져? 아, 나 진짜 너무 못 먹는다, 최근에. 비틱을 한 적이 없어. 이걸로 끝낼 수 있으면,
양산형이지만
이걸로 끝낼 수만 있으면 오케이지.
쏠 양.
잘 부탁하지.
나온 듯? 음.
어, 거기 누구?
쓰레기가, 아, 쓰레기가 나온 듯? 잠만, 아, 아직 있네. 어. 오십 연차 더 할 수 있긴 하다. 근데 나온다는 보장이 없다. 음, 음.
홀리 쉣. 이거 맞아? 니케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맞니? 나 대충 이백은, 이백 약간, 아, 이백 한 거 같은데? 어. 아, 백 연차인가? 백 연차 했지, 나. 어. 몇 연차 한지를 모르겠네.
명령. 방해.
아, 나 이런. 아니잖아. 마지막 아니냐, 이거? 스벌. 아니, 안 나오는 게 말이 돼?
안녕하세요. 중앙정부 통합전자보급 시스템입니다.
와우. 요즘 가면 갈수록 운이 없어진다.
크레디트 차감 완료.
어. 오케이. 그럼 가차는, 아, 가차는 여기까지. 어.